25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 성과라는 우상에서 소명이라는 예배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2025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의 달력은 어떤 흔적들로 채워졌나요? 치열했던 취업 준비, 쉼 없이 몰아쳤던 프로젝트, 때로는 무력감에 빠졌던 사무실에서의 오후들. 오늘날 우리에게 일터는 자아를 실현하는 장소라기보다 생존을 위해 나를 갈아 넣는 전쟁터에 가깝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라는 허무함과 마주합니다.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우지만 매일 아침 사무실 책상 앞에 앉는 순간 우리는 대체 가능한 부속품 혹은 숫자로 평가받는 성과물로 전락하기 때문입니다. 신앙과 일상의 이 지독한 괴리감, 여기서부터 우리의 성찰은 시작되어야 합니다. 우리 청년들과 모든 가정, 직장에서 지난 1년은 아마 버텨내느라 수고한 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2025년을 보내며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일과 노동의 의미를 다시 세우고자 합니다. 단순히 한 해를 끝내는 해고가 아니라 다음 주일부터 시작될 2026년의 모든 날을 산 예배로 바꾸기 위한 영적 결단이 오늘 이 자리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로 모든 나의 날에서 성과라는 우상을 파괴합시다. 우리가 지난 1년 동안 왜 그토록 불안했을까요? 현대 사회는 우리에게 내 성과가 곧 너의 가치다 라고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성적이 떨어지면, 고과 점수가 낮으면 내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프로젝트 하나에 목숨을 걸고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에 공포를 느낍니다. 하지만 성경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당신의 가치는 당신이 무엇을 했는가가 아니라 당신이 누구의 소유인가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일터에서 평안을 잃어버리는 이유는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인정을 예배하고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내가 주님 안에 머물 때에 일은 더 이상 나를 증명하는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는 통로가 됩니다. 결과에 대한 강박을 내려놓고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그때 비로소 업무의 압박 속에서도 자유로운 진짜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중세 어느 공사장에 세 명의 청년이 돌을 깎고 있었습니다. 행인이 무엇을 하느냐고 묻자 첫째 청년은 죽지 못해 돌을 깹니다 라며 신세를 한탄했습니다. 두 번째 청년은 돈 벌려고 합니다 라고 무심하게 답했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청년은 땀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아름다운 성전을 짓고 있습니다. 여러분, 2025년에 여러분은 어떤 속공이었나요? 똑같은 업무를 해도 내가 누구를 위해 이 일을 하느냐에 따라 그 시간은 노역이 되기도 하고 예배가 되기도 합니다. 성과라는 우상을 내려놓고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일의 의미를 다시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나의 모든 직업은 성직입니다. 로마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우리는 교회 안에서만의 봉사가 거룩하다고 생각하면 선교가 나의 삶에서 없어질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의 모든 활동은 나무로 비유하자면 나무의 뿌리로 잘 내렸으면 나의 삶 속에서 나무의 줄기와 가지를 잘 자라게 하여 많은 열매가 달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짠 코드 한 줄, 여러분이 정리한 영수증 한 장, 여러분이 응대한 고객의 미소 속에 하나님의 뜻을 향한 모든 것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것을 매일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당신의 일터는 당신이 파송된 가장 작은 선교지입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에서 24절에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아멘. 무슨 일을 하든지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이 구절을 쓰일 당시 그들은 자유인이 아닌 종들이었습니다. 가장 비천하고 의미 없이 보이는 노동을 하던 이들에게 바울은 그 일이 바로 그리스도를 섬기는 예배다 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세계적인 디자인 아이디어 기업의 데이비드 켈리 디자이너는 시제품을 수천 번 실패하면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를 묻는 이들에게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 최선을 다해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하셨던 것처럼 저도 누군가에게 기쁨을 줄 완벽한 물건을 만들고 싶습니다. 저에게 이 실패의 과정은 하나님의 창조를 배워가는 기도 시간입니다. 그에게 일터는 단순히 돈을 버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탁월함을 연습하는 예배였습니다. 우리의 2026년은 이처럼 일터가 성소가 되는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나의 모든 현실적 일상은 거룩한 산 제사요 복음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두 가지만 기억합시다. 첫째, 나의 탁월함으로 예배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단순한 착한 사람이 아니라 자기 분야에서 실력을 갖춘 사람이어야 합니다. 성경적 탁월함이란 남을 밟고 올라서는 1등이 아니라 내게 맡겨진 일을 가장 성실하게 수행하여 이웃에게 유익을 주는 상태입니다. 당신의 실력이 곧 예수님의 복음의 메시지가 되게 될 것입니다. 아멘. 둘째, 나의 신앙의 작은 저항을 시작해야 합니다. 모두가 편법을 쓰고 이기적으로 행동할 때에 손해를 보더라도 정직을 택하는 거룩한 고집이 필요합니다. 왜 그렇게까지 해? 라는 질문을 받을 때 우리는 비로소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증명할 기회를 얻게 되는 것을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의 마지막 주일에 우리가 결단합시다. 주님, 지난 한 해 제가 일의 노예로 살았다면 지금부터 시작하여 다가올 새해에는 일터의 주역으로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앉은 사무실 책상이, 나의 모든 일상이 내게 내가 파송된 선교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잠언 22장 29절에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은혜로운 실력이 곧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2025년의 무거운 짐은 이 자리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소명을 품고 당당하게 지금부터 시작하여 2026년의 문을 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